안녕하세요. 잘노는 아재 잘노아입니다. 아, 낚시를 가려고 나왔는데 참 어디로 갈지 또 고민을 때리고 있습니다. 무작정 나온 거라서 어, 오늘 물때도 바다 물때는 인천권 서해 기준으로 해서 한 구물대 정도, 물때도 괜찮은 편이어 가지고 사실 바다 낚시를 좀 가려고 왔는데 동전을 한번 던져가지고 낚시가게예요. 여기 낚시가게인데 갯지렁이 살 거냐 민물지렁이 살 거냐 지금 이것 때문에 좀 고민이거든요. 자, 그래서 오늘 동전을 던져서 아, 갯지렁이가 나오든 민물지렁이가 나오든 그대로 가보겠습니다. 팔십구 년도 백 원짜리 동전이에요. 자, 여기 앞면이 나오면 바다, 뒷면이 나오면 어디냐, 민물. 이렇게 한번 결정해 보겠습니다. 요거에 의해서 지렁이를 사야 되니까 요거대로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보이세요? 나 진짜 <laughs> 이거, 이거 민물 맞죠?
No! God, please, no!
와, 나 진짜
No! No!
민물이 나와버렸네. 민물이 나와버렸어. 아, 근데 지금 가면 얼었을 텐데. 아니, 얼음을 깰 장비도 없고 지금 또 살얼음이라 걸어 들어가기도 그럴 텐데 이거 어떡하죠? 아니, 이거 뒷면만 나오는 동전인가?
이 뭔 개소리야!
일이 된 거 동전의 운명이 또 맡기고 오늘 예, 그대로 갑니다. 민물지렁이 사러 갑시다. 지렁이 사러 갑니다. 민물지렁이 고! 아니, 수로가 이게 문 언 데가 있고 안 언 데가 있고 좀 이게 뭐? 야, 이거 이쪽은 얼고 이쪽은 안 얼고 해가 좀 떠 봐야 되겠는데, 아, 여기는 살얼음이 살짝 껴 있고 동전의 저주인가 동전의 운명인가. 자, 일단 수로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잘노아입니다. 자, 오늘 햇살 좋은데요. 오랜만에 오는 수로 풍경도 상당히 좋고, 지금 대낙 한 대, 그 다음 릴 한 대를 걸어놨어요. 두 대를 지금 걸어놨는데, 아, 뭐가 잡힐까 궁금합니다. 얼음 낚시를 해야 될 그런 시기인데 지금은 물낚시가 가능할 정도로 수로에 지금 물이 얼지가 않아 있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예, 물도 굉장히 물색도 괜찮고 수온이 낮은 거 빼놓고는 상당히 좋은 요건인 것 같아요. 오늘 물때도 바다 물때도 괜찮았는데
이 뭔 개소리야!
민물지렁이 사왔으니까 오늘 지렁이로 붕어, 오늘 붕어 도전해 보겠습니다. 붕어, 동자개, 뭐 하여튼 수로에서 하는 뭐든지 오늘 도전합니다. 여러분 같이 응원해 주십시오. 잉, 잉.
어, 수온이 찬 것 같아. 수온이 차서 손이 시렵습니다. 네, 커피 한 잔 끓여 마시려고. 아, 따셔. 금세 식었네 또. 아. <laughs> Nope. 아, 이거 찍지를 못했네, 씨. 잠깐만, 이 카메라 이거, 씨. 여러분, 히트, 히트. 아, 이 찍지를 못했네, 이거. 아, 붕어. <laughs> 붕어죠, 붕어. 붕어 나오네, 나오긴 하네요. 보이시나, 이거? 자, 예, 붕어를 한 마리 걸었습니다. 예, 입, 훅 하는 입질을 챘는데, 예, 붕어가 하나 올라와 주네요. 아, 새끼 붕어. 올해 첫 붕어네요, 첫 붕어. 아, 붕어. 붕어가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. 올해 첫 붕어입니다, 첫 붕어. 수온이 너무 차요, 너무 차고. 아, 뭐 손을 대면은 뭐 손이 시려울 정도로 물이 차갑습니다. 예, 얼른 집으로 돌려보내고, 예, 다음에 또 보자고 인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쁘다, 붕어! 아우, 맛있겠다. 참깨라면에는 계란이 들어있지요.
This is Sparta!
옳지, 옳지. 그래, 민생고부터 일단 해결하자.
카메라를 킬 새도 안 주고 하나 또 올라옵니다. 예, 아까는 쑥 들어가는 입질이었고 요번에는 조금 올라오는 입질이어서 혹시 하고 챘는데 뭐가 다 걸려주네요. 지금 뭐 채비 뭐 이거 카메라 뭐 오늘 또 가슴 스트랩도 안 가져와서 가슴에 달 수도 없어 카메라를. 그래서 어렵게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, 예, 아무튼 요런 게 지금 두 마리째 올라와 줍니다. 아, 붕어 예쁘네요. 예쁘다. 두 번째 붕어. 아, 이거 뭐야. 아, 나 진짜. 짠! 어, 다행히 얼지 않아서 물낚시는 가능했는데, 어, 확실히 저수온기에 입질 패턴 파악하기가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예신 없이 그냥 본신이 바로 들어와 버리는 경우를 빼놓고는 오늘 사실 찌맛을 그렇게 봤다고는 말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상태였습니다. 봄 시즌을 조금 더 기다렸다가 출조를 한 번 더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수온이 굉장히 낮은 상태로 어, 붕어들이 회유한다거나 먹이 활동을 하기에는 확실히 좀 수온이 낮은 상태가 아니었나 그럽니다. 자, 이상 잘노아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힘차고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이상 잘노는 아재 잘노아였습니다. 안녕.
까꿍.